안녕하세요. 얼마 전 순천 글로벌 웹툰센터 일대에서 열린 웹툰 페스티벌에 방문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영화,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었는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게다가 기업 홍보 부스와 체험관도 마련되어 있어서 웹툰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 짤태식님의 팝업 스토어를 방문했는데 기념품도 사고 사인까지 받을 수 있어 정말 특별한 순간이었어요. 또한 웹툰 캠퍼스 안에서는 웹툰 콘테스트 수상작들이 전시되고 있었고, 페스티벌 중심에는 검정고무신 이우영 작가님의 추모 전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코스프레 퍼레이드도 즐겼는데 많은 코스어분들이 참여해 주신 것 같아요. 아는 캐릭터들을 만나니 저도 모르게 재밌더라고요. 코스프레 경연대회를 비롯해 다양한 행사와 공연도 이어졌고 이 모든 순간들이 행복했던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